미장을 그냥 직접적으로 안 하시더라도 슈드라는 종목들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배당으로 내가 노후를 하시거나 배당주로 얼마 모았어요 할 때 주로 나오는 게 이 슈드라는 종목입니다. 근데 얘가 요즘에 재미가 되게 없어요. 그럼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고, 얘를 그럼 만약에 투자를 지금 하는 건 어떨까? 서학개미 사랑받던 슈드가 어쩌다 소형주 지수에도 뒤졌다. 올해 성적표 기대 이하다 라는 거예요. 미국 배당 ETF의 대명사가 뭐라고요? 슈드. ticker로는 SCHD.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슈드라고 불러요. 슈드 슈드 그래요. 10월 1일 기준으로 요번 달 초 기준으로 연중 상승률이 1%밖에 안 됩니다. 작년 고점 대비로는 여전히 마이너스고요. 비교해보면 S&P 500은 뭐 더 올라갔죠, 이거보다. 나스닥 20% 올라가고 그러고 있는데, 아이 그럼 막 100% 200%짜리가 미국에서 얼마나 빵빵 터졌는데 슈드 가지고 있으면은 배당이나 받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배당 받으려고 샀는데 배당만 받으면 기분 나빠진다니까요. 사람이 심리가 그래요. 내가 장기 투자하려고 들어왔는데 단기적으로 빵빵 올라가는 종목들 보이죠? 사람 마음이 갈대처럼 움직입니다. 똑같아요. 근데 여전히 우리 서학개미 분들의 보유액은 3조 3천억 원, 3조 23억 달러에 달합니다. 미국 주식 중에서 14번째로 많이 들고 있는 ETF 종목이 지금 슈드입니다. 근데 슈드가 뭐예요? 미국 우량주에다가 투자해갖고 모아놓은 배당을 받도록 해놓는 ETF고요. 이 기준이 있어요. 10년 이상 배당 지급 이력이 있어야 되고 ROE 등의 재무 건전성 기준을 충족해야 얘들이 편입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계속 빠지고 들어가고 해요. 한마디로 포트폴리오가 계속해서 변화가 된다라는 거죠. 즉 꾸준하게 벌고 꾸준히 나눠주는 회사들 중심의 우량주, 안정성 좋은 배당주 잘 주는 그런 애들을 모아놓은 ETF니까 들어봤을 때 어때요? 너무 안정적이죠. 배당도 준대, 알아서 바꿔준대, 안 할 이유가 없네. 그러면서 이게 재미를 보신 분들은 코로나 때 들어가신 분들부터 해갖고 엄청 재미 봤을 거예요. 그때 쌌죠? 그럼 배당 수익률 높아지죠? 배당 수익률이 매년 높아지죠? 배당금이 높아지죠? 얘네 가격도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는데 그게 기하급수적으로 커졌던 시기가 코로나니까, 아 이번에도 유동성 기간이니까 코로나 때처럼 이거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서 배당도 챙기고 변동성도 덜해. 심지어 변동성도 덜해요. 근데 우량주니까 마음도 편해. 야 이거 예금하느니 이게 낫겠는데 그러면서 들어왔는데 수익도 안 나고 오히려 손실 나기도 하고 배당도 생각보다 그렇게 안 높아. 왜 이렇게 부진한 거예요? 종목 교체한다 그랬잖아요. 금융주 비중을 절반으로 축소하고요. 에너지 비중을 확대하고 소비재, 헬스케어 지금 이렇게 늘렸어요. 결과적으로 미국에서 부진한 업종이 뭐냐면 지금 헬스케어가 요즘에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 잘 안 가요. 소비재 잘 안 가죠. 에너지 말씀드리는 거는 원전이나 이런 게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시니어 에너지나 이런 애들이겠죠. 걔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 요즘에 요 포트는 못 봤지만 어쨌든 미국 저는 셰니어 에너지라는 종목을 제 서정덕 입시에 항상 넣어놓습니다. 그냥 에너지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보기 위해서 LNG 관련주인데 얘가 배당도 많이 주고 분기 배당이고 좋은데 얘만 마이너스예요. 제 포트에서 지금. 재미없다는 얘기면 다른 애 다 가는데 기술주 혼자 못 가요. 뭔 얘기예요? 그럼 이거 못 가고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실제로 그래서 포트를 바꿔놨는데 포트를 바꾼 건 얘네들이 왜 바꿨을까요? 슈드가. 아, 지금 시장이 좀 급변할 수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방어적인 포트로 바꿨는데 방어적으로 안 가고 시장이 또 공격적으로 가니까 오히려 시장에서 부진한 애들만 지금 안고 있는 구조가 된 거예요. 반면에 기술주 어떻게 돼요? 계속 잘 가요. 기술주 메가테크 잘 가고 막 여기 <coughs> 오클로 잘 가고 그 다음에 SMR 잘 가고 우라늄 잘 가고 심지어 막 구리 관련주도 잘 가고 데이터 센터, AI, 인프라 싹 다 날아가고 있습니다. 꼭 엔비디아, AMD 안 찾아도 돼요. 근데 하나도 페임이 안 돼 있어요, 그게. 그러니까 슈드가 발목을 잡힌 이유가 그거라고요. 장점은 배당 수익률 3.7. 야, 3.7이면 우리나라 저축은행하고 말지 이 얘기 나오겠죠. 1년 만기 미국 국채금리하고 비슷해요. 그러면 이거 매력이 떨어져요. 과거엔 배당이 주가 부진을 메운다는 논리가 통했는데 이제는 채권금리하고 차이가 없으니까 배당 매력도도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좀 이제 미국 사람들은 매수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도 계속 볼만한 이유는 있다고 봐요. 왜냐면은 이제 에너지 헬스케어기 바다가 찍었겠지라는 저가 매수 심리가 들어올 수도 있고, 만약에 시장이 지금 계속해서 무한정으로 올라가진 않거든요. 올라가다가 한번 변곡점이 나오거나 아니면 러셀이나 에너지 쪽이나 다우 쪽이 움직일 때가 되면은 얘네들도 좀 올라가긴 하고요. 그런 뭐 기대 심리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리스크 관리용이나 분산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운용을 한다라고 봤을 때 한 종목만 할 게 아니면 6종목, 5종목을 가져가면은 그 중에서 한 종목은 요렇게 조금 이제 해지성 종목들 따로 움직이는 애가 있으면은 얘를 보면서 아, 성장주가 조금 더 갔구나라고 볼 수가 있고, 성장주가 빠졌는데 얘가 올라가면은, 혹은 성장주가 많이 올라갔으면 한 10% 정도 잘라갖고 얘한테 넣어가지고 얘가 다음번에 올라갈 때 또 상승을 빨리 잡아낼 수 있고 그때 또 팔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다만 이제 성장주 하락 구간에서는 그 해지성 종목으로 상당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포트에다가 비중을 편입을 하신다면 크게 하진 마시고요. 현재 국면에선 일부 편입을 고려할 만하다. 그래서 내 포트가 너무 기술주고 공격주 위주로 가 있으면은 균형의 보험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균형의 보험 수준으로 가져가시면서 안정성을 좀 충족을 시킬 수 있을 만한, 조금 심적 안정을 얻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